여러분, 우리가 젊을 때는 먹고 살기 바빠서 취미를 제대로 즐길 시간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퇴직 이후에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문제는 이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인생 후반전의 행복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오늘은 노후에 꼭 필요한 5가지 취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만 잘 선택해도 건강, 두뇌, 인간관계, 심지어 경제적 이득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몸을 움직이는 취미. 건강은 곧 자산이다. 제가 아는 70대 어르신은 매일 아침 자전거를 탑니다. 내 몸은 내가 지킨다는 신념으로 하루 30분을 꾸준히 실천하셨죠. 그 결과 10년 넘게 큰 병원 한 번 안 가고 동네에서 청춘 할아버지라 불립니다. 운동은 단순히 몸을 튼튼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관절, 심장, 혈압, 혈당 모두 지켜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울감을 몰아내줍니다. 여러분은 어떤 운동을 좋아하시나요? 걷기, 등산, 탁구, 춤 선택은 다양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걸 취미로 만드는 겁니다. 둘째, 두뇌를 깨우는 취미. 생각이 늙지 않아야 한다. 60대에 영어를 처음 배우신 분이 계십니다. 처음에는 주변에서 이제 와서 무슨 영어냐고 비웃었지만 지금은 손주와 영어로 대화하는 재미에 빠져 계십니다. 그분은 공부하는 순간만큼은 내가 청춘으로 돌아간다고 하시더군요. 두뇌는 쓰지 않으면 금방 녹슬어 버립니다. 책 읽기, 글쓰기, 악기 배우기, 퍼즐 맞추기, 심지어 스마트폰 활용하기도 두뇌 운동입니다. 뇌를 쓰는 취미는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몸만 젊어지는 게 아니라 생각까지 젊어집니다. 셋째, 사람을 만나는 취미. 외로움은 가장 큰 적이다. 여러분, 외로움은 담배보다 해롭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혼자 집에만 있으면 건강도 빨리 무너집니다. 어떤 할머니는 동네 합창단에 들어가 노래를 부르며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습니다. 그분은 노래할 때는 나이가 사라진다고 말씀하시더군요. 합창, 동호회, 봉사활동, 취미교실 이런 곳에서 만나는 인연이 바로 인생의 두 번째 선물입니다. 좋은 사람들과 웃고 떠드는 것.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항우울제입니다. 넷째, 손을 움직이는 취미. 창조하는 즐거움. 한 60대 여성은 도자기 공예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몇 년 꾸준히 하다 보니 작품이 쌓였습니다. 지인들에게 선물도 하고 일부는 판매까지 하며 용돈벌이가 되었습니다. 손을 쓰는 취미는 뇌와 마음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뜨개질, 그림, 요리, 목공, 정원 가꾸기. 이런 활동은 결과물이 남기 때문에 성취감이 큽니다. 내가 만든 걸 바라보며 미소 지을 때 그게 바로 행복입니다. 다섯째, 나누는 취미 봉사와 배움의 기쁨. 노후의 가장 큰 보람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70대에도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며 봉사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아이들의 웃음이 나를 젊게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봉사는 꼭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경로당에서 청소를 돕거나 동네 아이들에게 공부를 가르치거나 밥 나눔 봉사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돈이 아닌 마음을 나누는 취미, 이것이 인생 후반부를 가장 빛나게 만듭니다. 마무리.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취미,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몸을 움직이는 취미, 건강을 지키는 자산. 두뇌를 깨우는 취미, 생각을 젊게 하는 힘. 사람을 만나는 취미, 외로움을 이기는 지혜. 손을 움직이는 취미, 창조의 즐거움. 나누는 취미, 봉사와 배움의 기쁨. 여러분, 이 5가지 중에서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요? 하루 10분이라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작은 취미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노후를 훨씬 풍요롭게 만들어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